자, 스티나 쌤은 아이고 휴가 가시는구나.
It's
So our last few minutes with Tina before she leaves.
좋겠다. 그래요. 그래요.
Before, oh, I'm not going to die or anything.
갑자기 힘이
Unbreak my
I'll be back.
빠지네.
heart
저희는 일할게요. 휴가 갔다 오세요.
<laughs> So I feel very
again. Do this.
전화가 가네요.
okay. All right.
여보세요?
저기요, 저기 혹시 제가 썬킴이라고 하면 놀라실 거예요?
<gasps> 네.
<laughs> Woohoo!
Hello. <laughs>
Hello,
Hello. Who's speaking?
I'm 보아정. <laughs>
보아정.
Boa.
I live in 여수.
여수 밤바다 거기군요.
Oh,
<gasps> Are you eating
예.
nice.
갓 kimchi tonight? And what, I don't know what Yosu's <laughs> name is for.
<laughs> You have a beautiful name.
Ah,
<laughs>
아니,
여보람.
아, thank you.
오늘 지금 그 여보란 문자가 600개가 왔는데 600대 1 그 경쟁 뚫었으신 거예요, 지금요.
아, 600대 1 경쟁을
<gasps>
600대 1이에요.
뚫었어요?
오늘 로또 사셔도 돼요.
Yes.
네.
네.
아, 그 지금 옆에 그 뭐 누구랑 같이 계세요? 어디세요, 지금요? 여수?
지금 집인데요. 남편이랑 같이 있어요.
아,
No.
Oh.
그러면 저희가 이제 문제 드릴 테니까 우리 같이 그 협력하셔가지고 많이 많이 문제 맞추세요.
네. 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물을 내리다. 물을 내리다. 화장실에서 물을 내리다. 영어로?
One, push, two, flush.
2.
Yes.
오케이. Splash, splash가 무슨 뜻일까요?
1번 첨벙이다.
플러스
2번 덤벙대다.
Splash.
1번.
오케이.
Yeah.
Yeah.
1번? 오케이, 맞다.
Yeah.
Okay.
Yeah.
내가 덤벙이지. 킥보드. 킥보드가 영어로 뭘까요? 킥보드가?
One, keyboard, two, kickboard, three, scooter.
아, 정답 혹시 아세요?
1.
에? One?
I 52.
아니, two, 킥, 아.
Ah, it was number three, scooter.
No, so close.
두 분이 마셨어요.
Mm.
우리 저기 여수 토박이세요? Native세요?
아, 토박이에요.
아, 그러면 지금 유튜브로 지금 몇 명 듣고 있냐면 지금 670명 듣고 있는데요.
네.
혹시 여수 밤바다 좀 불러주실 수 있나요? 시작.
Ooh.
Woohoo.
등등등등.
여수 밤바다.
아.
이 조명에 담긴.
<laughs>
<laughs>
아니, 노래 잘 부르시는데 저희 팝송 코너 왜 저는 연락 안 주셨어요?
아, 듣고는 있었는데, 한 번도 보낸 적은 없는데, 정말 <laughs> 깜짝 놀랐어요.
아.
<laughs>
아니, 근데 여수 사시는데 그 액센트 그 사투리 안 쓰시네요.
Oh.
아, 여수는 원래 사투리를 잘 안 써요.
아, 왜요?
<laughs>
Ah.
어.
여수 사람들이 사투리를 많이 안 쓰고, 전라남도에서도 여수는 사투리 많이 안 쓰고, 저희 목포나 광주 이런 쪽이 사투리 많이 써요.
아, 예.
아, 그렇군요.
Oh.
그 지금 그 뭐야, 우리도 휴가 갈 건데 여수 가면은 갓김치 말고 뭘 먹어야 돼요? 딱 이거 하나만 먹고 와라고 하면 여수에서 냠냠냠냠냠냠냠.
Some yummy food.
서대회요.
갑자기 목소 아, 남편분이세요?
서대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Oh, hi, husband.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갑자기 좀 쉬고 있었는데 옆에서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막 당황한 표정으로 달려오길래 <laughs> 무슨 일인가 싶었어요.
아, 저 거기 저기 남편분은 그 아까 우리 사모님께서 여수 밤바다 불러주셨는데요.
이세종이에요, 이세종.
네네.
남편분도 한번 답갓 그 노래 하나 불러주시죠. 시작. 아무거나.
아,
Anything?
<laughs>
<laughs>
Kiss me, darling,
갑자기,
Me,
kiss me.
자,
kiss me
Then.
지금 방송 끝나고 있는데 빨리빨리 한 곡만, 한 곡만, 한 곡만.
tonight.
빨리, 빨리, 빨리.
빨리빨리.
뭐, 그렇게.
<laughs> 몰라.
18번.
아무거나. 여보세요?
Hello, hello?
빠라바라바빠빠빠.
빠라바라 빠빠빠.
<laughs>
자, 지금 이제 아, 네,
Wow. Very romantic.
<laughs> Indeed.
저기 이제 자, 저희 이제 공감시대 넘어가야 되거든요. 두 분 감사드리고 내일 본방송에서 뵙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Goodbye.
Bye.
빠라바라바빠빠가 무슨 노래예요?
Closing song.